오늘 한국의 수많은 아버지들이 조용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겉으론 아무렇지 않은 척 미소를 짓지만 밤이 오면 심장이 텅 빈 방처럼 쓸쓸해집니다. 예전처럼 불이 붙지 않는 몸, 자꾸만 사라지는 자신감, 이유 없이 짜증이 오르는 마음. 나이 들면 다 그렇지라는 말 한마디에 묶여 귀한 세월을 체념으로 흘려보내고 있지 않으십니까? 하지만 오늘 저는 단호히 말합니다. 이것은 끝이 아닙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 한 잔의 술이 해답처럼 보일지라도 그것은 해답이 아닙니다. 어떤 영상은 막걸리와 꿀이 황금 열쇠라 속삭입니다. 그러나 진짜 열쇠는 술잔이 아니라 몸의 뿌리를 바꾸는 과학적 습관에 있습니다. 오늘 이십오 분 여러분의 삶을 되돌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쉽고 안전하고 검증된 방법으로요. 숨을 고르고 이제 시작합니다. 육십칠 세 최동철 선생님 이야기로 문을 엽니다. 은퇴 전 그는 늘 씩씩했습니다. 공구가게에서 하루 종일 서 있어도 저녁이면 손주를 번쩍 안아 올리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몇 해 전부터 달라졌습니다. 아들이 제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아버지가 예전 같지 않아요. 산을 오르던 분이 이제는 소파와 친구가 됐습니다. 웃음도 말수도 밤의 온기도 다 사라졌어요. 자식 앞에서 강한 척하던 그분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지만 저는 그 말 속에서 평온이 아닌 체념을 보았습니다. 그 체념은 하루하루 활력을 빼앗고 부부 사이의 온기를 식히고 가족의 식탁까지 서늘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몸이 피곤한 것 말고 남자로서의 자신감도 잃으셨죠. 그 순간 그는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힘이 없어요. 괜히 짜증이 나요. 저녁엔 아내 눈치가 보입니다. 피하려고 티비를 보다가 잠이 들어요. 그의 말은 단순한 피곤함이 아니었습니다. 몸의 문제와 마음의 상처가 서로 얽혀 생긴 깊은 고통이었습니다. 홍삼을 먹어보고 비싼 보양식을 찾아도 소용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잠깐 좋아지는 듯하다가 다시 원래로, 마치 구멍난 항아리에 물을 붓는 기분이었다고요. 저는 그의 어깨에 손을 올려 말했습니다. 선생님, 스스로를 탓하지 마세요. 약값을 늘리는 것도 술잔을 채우는 것도 답이 아닙니다. 뿌리를 바꾸면 몸은 다시 피어납니다.
그는 물었습니다. 뿌리요? 네, 뿌리입니다. 나무가 잎을 피우려면 뿌리가 토양을 제대로 붙들어야 하듯이 우리 몸의 뿌리도 돌봐야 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이 떠올립니다. 그럼 막걸리 플러스 꿀이 장을 살린다던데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술은 치료제가 아닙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알코올은 수면을 얕게 만들고 혈압을 흔들고 약물과 부딪힐 위험이 큽니다. 한두 모금이 마음을 풀어줄 수는 있어도 그것이 호르몬 공장을 켜거나 혈관을 청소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밤에 잠을 방해해 다음날 에너지를 비우고 부부의 밤을 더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아무것도 못하나요? 아닙니다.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술잔 바깥, 여러분의 주방과 발걸음, 햇살과 호흡 속에 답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답을 누구나 따라 할 수 있는 작은 습관으로 풀어드립니다. 약이 없어도 값비싼 보양식이 없어도 되는 방법입니다. 우선 몸의 뿌리에 대해 쉽게 말해 보겠습니다. 장은 단순한 소화기관이 아닙니다. 두 번째 뇌라 부를 만큼 신경과 면역, 기분과 에너지를 좌우합니다. 장 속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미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좋은 균과 나쁜 균이 균형을 이루면 먹은 음식이 에너지로 바뀌고 염증이 가라앉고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반대로 균형이 깨지면 소화가 더부룩하고 몸이 무겁고 기분이 가라앉기 쉽습니다. 여기까지는 익숙한 이야기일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장이 편안해야 밤에 깊이 잡니다. 깊이 자야 남성 호르몬의 분비 리듬이 안정됩니다. 잠은 호르몬의 스위치와 같습니다. 잠이 흔들리면 낮에 에너지가 꺼집니다. 술은 잠을 쉽게 올리는 것 같아도 깊은 잠을 망가뜨립니다. 그래서 잠들기 전 술 한 잔은 달콤한 함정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장을 어떻게 편안하게 만들까요? 해답은 발효와 섬유, 그리고 리듬입니다. 발효식품은 살아있는 도움군입니다. 김치, 요구르트, 케피어, 된장, 청국장, 절임 채소처럼 삶 속에 있는 음식들입니다. 여기에 채소와 콩, 통곡의 섬유가 좋은 균의 먹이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일정한 취침 기상 리듬이 장의 생체 시계를 맞춥니다. 이 셋이 합쳐지면 소화가 편안해지고 염증이 내려가고 낮에 컨디션이 살아납니다. 여기에 더해 근육은 남성의 보조 배터리입니다. 근육이 있을수록 혈당이 안정되고 혈관이 탄탄해지고 자신감이 되살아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막걸리 잔 대신 누구나 바로 시작할 수 있는 황금 습관 레시피를 드리겠습니다. 이름만 그럴듯한 비법이 아니라 안전하고 검증된 순서입니다. 첫째, 아침 햇살 십 분. 창가든 현관이든 좋습니다. 눈으로 들어온 햇빛이 생체 시계를 깨웁니다. 낮에 각성을 올리고 밤에 수면 호르몬 분비를 돕습니다. 둘째, 단백질 이십 그램. 삶은 달걀 두 개, 두부 반 모, 요구르트 한 컵, 생선 한 토막. 아침에 단백질을 주면 근육이 활기를 얻습니다. 셋째, 하루 물 육, 여덟 잔. 보리차나 따뜻한 물이면 더 좋습니다. 넷째, 매일 이십, 삼십 분 걷기. 숨이 약간 찰 정도의 속도면 충분합니다. 다섯째, 일주일에 삼 번 근력 운동. 의자 스쿼트, 벽 푸시업, 앉았다 일어서기, 탄력밴드 당기기. 여섯째, 저녁 세 시간 전 가벼운 식사. 과식을 피하고 기름진 안주형 식사를 줄입니다. 일곱째, 잠들기 두 시간 전 스크린 줄이기. 눈으로 들어오는 강한 빛을 낮추면 뇌가 밤을 인정합니다. 이 일곱 가지가 우리 몸의 뿌리를 천천히 바꿉니다. 느리지만 확실한 방향으로요. 장과 발효의 이야기를 더 구체적으로 해보죠. 그럼 막걸리 대신 뭐가 좋나요? 이렇게 물으신다면 저는 이렇게 답합니다. 술이 아닌 발효를 고르세요. 요구르트는 누구에게나 친근합니다. 가능하면 유산균 함유 당 적음 표기를 고르고 견과류와 바나나를 곁들이면 장이 좋아합니다. 케피어는 한 걸음 더 나아간 선택입니다. 우유를 발효해 만든 음료로 부드럽고 상큼합니다. 저녁 식사 두 시간 전에 한 컵이면 속이 편안해집니다. 김치는 우리의 자랑입니다. 다만 너무 짜지 않게, 국물은 적게, 된장국은 건더기를 충분히, 소금은 적게, 청국장은 콩향이 부담스럽다면 밥숟갈 한두 술만 섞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발효식품은 조금씩 꾸준히가 답입니다. 갑자기 많이 먹으면 오히려 배가 더부룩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두 가지를 소량으로 시작하세요. 꿀은요? 달달해서 힘이 나는 느낌이 있는데요. 꿀은 달콤하고 소량은 즐거움을 줍니다. 그러나 치료제는 아닙니다. 당이 올라가기 쉬운 분, 특히 당뇨나 지방간, 비만이 있다면 조심해야 합니다. 꿀을 드신다면 한 티스푼 정도를 따뜻한 물에 타서 천천히. 하지만 잊지 마세요. 꿀이 활력의 핵심은 아닙니다. 핵심은 잠, 근육, 식사, 걷기, 그리고 대화입니다. 대화요? 네, 대화입니다. 부부의 밤은 기술이 아니라 관계입니다. 혼자 무너지는 순간 관계도 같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용기 내어 한 문장만 꺼내보세요. 요즘 제가 자신이 없어서 피하게 됐어요. 함께 천천히 회복해 볼까요? 이 한 문장이 상처를 비난이 아니라 동행으로 바꿉니다. 손을 잡고 천천히 눈을 맞추며 기대를 낮추고 스킨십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깊은 관계는 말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많은 분이 궁금해합니다. 남성 호르몬이 정말 떨어진 걸까요? 나이가 들며 호르몬이 조금씩 내려가는 것은 자연스럽습니다. 그러나 모든 무기력이 호르몬 때문은 아닙니다. 오히려 수면 부족, 만성 스트레스, 운동 부족, 복부 비만, 약물 부작용이 활력을 더 많이 빼앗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검사를 고려할까요? 아침에 일찍 채혈한 두 번의 검사에서 총 테스토스테론이 낮게 나올 때, 그리고 피곤함, 근력 저하, 성욕 감소가 지속될 때입니다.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주치의와 상의해 보세요. 혹시 치료가 필요해도 먼저 생활을 바꾸면 약의 용량도 줄어듭니다. 다시 말해, 약은 기초공사가 끝난 뒤에야 제 힘을 냅니다. 자, 최동철 선생님에게 저는 이 주 회복 루틴을 권했습니다. 그리고 독한 결심 대신 쉬운 습관을 나열했습니다. 일 일차, 이 일차를 따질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매일 이 다섯 가지를 체크하는 겁니다. 첫째, 햇빛 십 분을 받았는가? 둘째, 단백질을 충분히 먹었는가? 셋째, 물을 여섯 잔 이상 마셨는가? 넷째, 이십 분 이상 걸었는가? 다섯째, 잠들기 두 시간 전 스크린을 끊었는가? 여기에 더해 주 삼 회 근력, 주 삼 회 케겔. 케겔은 앉아서도 누워서도 할 수 있습니다. 소변을 참는 느낌으로 오 초 조이고 오 초 푸는 동작. 하루 삼십 회면 충분합니다.
너무 세게, 너무 오래 조이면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니 조심하세요. 숨을 멈추지 말고 동작 내내 편하게 호흡하세요. 쉽고 즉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식사는 어떻게 바꿀까요? 공식을 드립니다. 밥은 반 공기로 시작하고 대신 단백질과 채소를 늘립니다. 밥은 현미, 보리, 귀리를 섞어 포만감과 섬유를 채웁니다. 맵기 채소 두 줌, 나물, 생채, 쌈, 데친 채소 모두 좋습니다. 콩은 하루 한 번 두부, 콩국, 강낭콩 샐러드. 생선은 일주일 세 번, 특히 등푸른 생선. 고기는 기름을 떼고 손바닥 한 장 크기. 과일은 한두 주먹, 너무 익은 단과일은 줄이기. 간식은 견과류 한 줌, 김치와 된장, 요구르트, 케피어를 돌려가며 한 가지씩 곁들입니다. 소금은 줄이고 대신 향신채와 통후추, 깨로 맛을 냅니다. 여기에 따뜻한 보리차나 현미차를 더하면 속이 편안해지고 과식이 줄어듭니다. 식탁은 약이 됩니다. 무리하지 말고 익숙한 반찬에서 한 가지씩 바꾸세요. 바꾸는 일이 쌓이면 사람이 바뀝니다. 여기서 잠깐 한국 전통의 지혜도 담아보겠습니다. 홍삼과 인삼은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병통치약은 아닙니다. 혈압이 높거나 특정 약을 드시는 분은 상의가 필요합니다. 전통은 존중하되 과학과 함께 걸어가면 좋습니다. 예컨대 아침에 인삼차를 연하게 우려 한 잔, 오후에는 산책과 스트레칭, 저녁에는 발효식품을 소량. 이런 섞어 쓰기가 훨씬 안전하고 오래갑니다. 그리고 꿀은 기분 좋은 향연으로만 남기세요. 따뜻한 물에 티스푼 하나면 충분합니다. 달콤함은 입에서 즐기고 활력은 습관에서 찾는 겁니다. 기대되는 질문을 미리 답해 보겠습니다. 정말 술을 끊어야 하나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술을 전혀 못 드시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잠들기 전 한 잔은 바꾸세요. 술은 저녁 식사와 함께 소량으로, 물과 함께 천천히, 그리고 일주일에 이틀은 반드시 무알코올 데이로 비워두세요. 약을 드신다면 상호작용을 꼭 확인하세요. 막걸리 한 잔이 장에 좋은가요? 술이 아닌 발효가 장에 좋습니다. 막걸리의 산뜻함이 그리울 때는 무알코올 발효음료나 케피어로 바꾸어 보세요.
김치 한 젓가락, 된장국 한 숟가락이 더 안전하고 든든한 선택입니다. 단백질 파우더가 필요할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식사에서 충분히 채울 수 있다면 그게 최선입니다. 필요하다면 의사나 영양사와 상의해 소화가 편한 제품을 고르세요. 몸만 바꾸면 될까요? 아닙니다. 마음과 관계도 함께 돌봐야 합니다. 무기력과 자신감 저하는 마음의 상처를 만들고 그 상처는 관계를 닫게 만듭니다. 그래서 저는 사문장 대화를 권합니다. 첫째, 요즘 내가 불안하고 자신이 없었어. 둘째, 당신을 멀리하려던 게 아니라 나도 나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 셋째, 천천히 함께 회복해보고 싶어. 넷째, 오늘은 손을 잡고 십 분만 산책할래. 이 사문장은 비난을 멈추고 동행을 시작하게 합니다. 이후의 스킨십은 다정함에서 출발합니다. 포옹 이십 초, 손잡기 십 분, 어깨 안마 삼 분. 성교는 급하지 않습니다. 서로의 온기를 느끼는 시간이 먼저입니다. 마음이 풀리면 몸도 따라옵니다. 도구도 활용해 볼까요? 한국에서 손쉽게 쓸 수 있는 앱이 있습니다. 삼성헬스로 걸음수와 수면 시간을 기록하세요. 하루 물 마시기 목표를 설정하면 진동으로 조용히 알려줍니다. 더건강보험 앱으로 건강검진 기록을 확인하고 필요한 검사를 챙길 수 있습니다. 심박수와 혈압은 가정용 기기로 주 이 백슬래시 사인 삼 회만 체크해도 충분합니다. 메모 앱에 이 주 회복 루틴 체크박스를 만들어 보세요. 체크가 늘어날수록 자신감도 늘어납니다. 거창한 목표보다 체크 한 줄이 오늘을 바꿉니다. 이제 혈관과 전립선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남성의 활력은 혈관의 건강과 깊이 연결됩니다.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은 혈관을 상하게 하고 밤의 자신감까지 흔듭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체중이 오 퍼센트만 줄어도 혈당과 혈압이 내려가고 밤의 반응이 달라집니다. 소금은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통곡, 콩과 생선을 늘리면 혈관은 감사하다고 답합니다. 전립선이 커져 잦은 소변, 잔뇨감, 야뇨가 있다면 물은 낮에 충분히, 저녁은 조금, 카페인 음료는 오후에 줄이세요. 불편이 계속되면 전문가와 상의해 약물 치료나 생활 조절을 병행합니다. 중요한 것은 참지 않는 것입니다. 참는 버릇은 몸을 굳게 만들고 잠을 망가뜨립니다.
여기서 빨간 깃발을 말씀드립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지체하지 말고 진료를 받으세요. 가슴 통증, 숨이 차고 식은땀이 나는 증상, 갑작스런 한쪽 팔 다리 얼굴 마비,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 밤의 문제와 함께 낮에도 소변에 피가 보이거나 흑색변이 나오거나 체중이 급격히 줄어든다면 반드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무리한 운동으로 가슴이 답답해지거나 밤에 통증이 심하다면 쉬는 것이 먼저입니다. 우리는 용감해야 하지만 무모해서는 안 됩니다. 도움을 받는 용기가 진짜 용기입니다. 운동을 더 구체화해 봅시다. 일주일 루틴 예시를 드립니다. 월요일, 의자 스쿼트 십 회 곱하기 사인 삼, 벽 푸시업 십 회 곱하기 사인 삼, 이십 분 걷기. 화요일, 삼십 분 걷기, 케겔 삼십 회. 수요일, 탄력밴드 로우 십이 회 곱하기 사인 삼, 엉덩이 들기 십이 회 곱하기 사인 삼, 이십 분 걷기. 목요일, 삼십 분 걷기, 스트레칭 십오 분. 금요일, 의자 스쿼트 십 회 곱하기 사인 삼, 물병 컬 십이 회 곱하기 사인 삼, 이십 분 걷기. 토요일, 가벼운 등산이나 시장 보기 사십 분, 케겔 삼십 회. 일요일, 휴식과 스트레칭. 모든 동작은 통증 없는 범위에서 숨을 고르게 웃으면서 땀 한 방울이 쌓이면 자신감이 쌓입니다. 거울 앞에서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반뼘 더 당당해집니다. 잠은 활력의 배터리입니다. 침실을 바꾸세요. 낮은 조도, 조용한 온도, 적당한 바람. 취침 세 시간 전 과식 알코올을 피하고 카페인은 오후 두 시 이후 멈추세요. 낮잠은 이십 분 이내, 해가 지기 전에. 밤에 깨면 시계를 보지 말고 침대에서 뒤척이지 말고 거실로 나와 조용한 음악이나 책으로 마음을 가라앉히세요. 졸리면 다시 침대로. 이런 수면 위생이 며칠만 지나도 놀라울 만큼 효과를 냅니다. 그리고 아침에 작은 승리를 만들어 보세요. 이부자리를 정리하고 창문을 열어 환기하고 물 한 컵을 천천히. 작은 승리는 큰 변화를 부릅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신 분이라면 분명 마음속이 조금 가벼워졌을 겁니다. 그래도 정말 달라질까요?
네, 달라집니다. 최동철 선생님은 이 주 만에 변화를 느꼈습니다. 새벽에 자연스럽게 눈이 떠지고 오후에 졸림이 줄고 저녁에 불안이 가벼워졌다고 했습니다. 사 주가 되자 부부의 대화가 늘고 스킨십이 자연스러워졌습니다. 팔 주 후에는 속도 편안해지고 걸음이 빨라졌습니다. 기적 같은 약을 찾던 분이 기적 같은 습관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우리는 기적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기적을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 약을 이미 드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고혈압약, 당뇨약, 콜레스테롤약, 혹은 전립선약, 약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생활을 바꾸면 약은 더 잘 작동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용량을 줄일 기회가 옵니다. 그러나 임의로 끊지 마세요. 함께 조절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비뇨 남성 건강에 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부끄러움이라는 문을 살짝 열고 질문해 보세요. 전문가들은 여러분을 평가하려는 사람이 아니라 도와주려는 동행자입니다. 신뢰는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다시 한번 술잔의 유혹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막걸리의 부드러운 단맛과 향이 추억을 깨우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추억이 내일의 활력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추억을 존중하면서도 오늘의 몸을 지켜야 합니다. 손에 들 막걸리 잔을 따뜻한 차로 혹은 발효유 한 컵으로 바꾸어 보세요. 달라지는 건 단지 잔의 내용물이 아닙니다. 내일 아침의 가벼움, 낮의 안정, 밤의 온기가 바뀝니다. 그리고 언젠가 특별한 날 식탁에서 술잔을 들었다면 그 한 잔으로 충분하다고 과감히 내려놓으세요. 절제는 자유입니다. 절제는 자신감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합니다. 활력은 다시 켜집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햇빛 십 분, 단백질 이십 그램, 물 육백 슬래시 사인 여덟 잔, 걷기 이십 분, 주 삼 회 근력, 저녁 스크린 줄이기, 발효와 섬유를 매일 조금. 여기에 사문장 대화와 케겔. 이 모든 것은 돈보다 의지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의지는 작아도 괜찮습니다. 체크 한 줄이면 시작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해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작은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 마음속에 떠오르는 누군가가 있습니까? 지쳐 보이는 아버지, 혼자 버티는 남편, 말없이 웃는 친구. 그에게 이야기를 전해주세요. 혼자가 아니라고, 술이 아니라 습관이 해답이라고. 여러분의 한 번의 전송이 누군가의 내일을 바꿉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은 이 지혜를 더 멀리 보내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작은 변화, 질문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로 배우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의 등을 두드립니다. 이제 선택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소파에 기대 한숨을 쉬실 건가요? 아니면 창문을 열고 햇빛을 마시고 물 한 컵을 따르고 문 밖으로 걸음을 내디딜 건가요? 저는 여러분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아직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밤 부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강해진다. 항상 건강과 행복, 그리고 행운이 여러분의 하루하루에 가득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